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요, 다이어트를 결심했습니다.
와.
오, 진짜 하시나 보다.
와, 우리가 얘기했던 거 맞죠?
네, 맞아요.
진짜로?
오늘 내가 <laughs> 온 곳은요, 어디일까요?
아, 진짜로 다이어트 결심해서, 와.
와, 이거 좋아. 장기 프로젝트 좋아.
자, 저기 어, 저를 가, 헬스를 가르쳐 주실 분이 계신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어, 제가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관장님?
관장님, 네, 관장님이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관장님, 저 살 빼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해봐야죠, 일단은 뭐. 말로는 뭐 다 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laughs> 일단은 상황 한번 보고 제가 한번 최선 한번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저 혹시 병원 가야 되나요?
뭐? 어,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인바디 재는 동안 말씀하시면 안 돼요. 잠깐 기다리세요.
찍으면 안 돼요?
보이는 그대로 설명해드리자면은 체중만 봤을 때, 몸무게 봤을 때는 그냥 그대로, 보이는 그대로죠, 그죠? 네. 표준 이상 나왔어요, 지금. 약간 예상했던 그런 느낌인데, 지금 느낌이. 자, 근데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가 그게 중요해요. 어. 근데 미진 보니까는 근육량도 엄청 많습니다, 지금 보면. 거진 이 정도면은 보디빌딩 수준이에요, 보디빌더들.
제가 진짜 근육인가요?
근육량이 어마어마해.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웬만한 남성분들 정도 수준입니다. 그 정도 근육이 많은데 그 근육보다도 지금 체지방량이 더 많아요.
저 그럼 저만큼 빼야 돼요?
그렇죠. 그래도 미진 씨는 다행인 게 아까 얘기했듯이 근육량이 많기 때문에 어, 남들보다는, 일반적인 여성분들보다는 다이어트가 조금 수월할 것 같아요. 그래도 의, 의지가 중요하지, 의지가.
아닐 것 같던데요. 저거 어떻게 다 빼요? <laughs> 그럼 제가 처음에 해야 할 운동 이름이 뭐예요?
처음에 해야 할 운동은 요거는 사실 헬스장 안 와도 할 수 있어요. 뭐냐면은 우리 흔히 집에서나 어이구, 어이구. 집에서나 이제 뭐 야외 놀러 갈 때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작은 피지병, 약 뭐 한 오백에서 한 칠백 밀리리터 정도 되겠죠. 그러면 그러면은 한 오백 그램에서 한 칠백 그램 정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일 킬로그램가 채 안 돼요. 근데 이걸로도 충분히 운동량을 끄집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마셔도 돼요?
마시는 거는 한번 하고 마실게요, 우리. 일단,
<laughs> 일단 먹을 생각부터 미진 씨!
예.
일단 뭐라도 하나를 하고 마셔야지.
이렇게?
손은 손등이 이렇게 천장을 가도록. 그리고 내릴 때는 무조건 허벅지 앞으로, 허벅지 앞에.
후,
그리고 그렇지, 후, 다시 허벅지 앞에.
후, 후,
후, 허벅지 앞에.
후,
그렇죠. 셋, 스무 번 해보세요.
후,
후, 넷,
후.
간단한 거죠.
오, 간단한데요? 네, 맞아요, 맞아요.
처음에, 처음에 일부러 간단하게 시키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처음부터 힘든 거 시키면은 금방 포기합니다.
다섯. 오케이. 그리고 나서 끝나자마자 쉬는 게 아니고 아까 뭐라 그랬지, 니은자 만들어서 팔 벌려 뛰기, 머리 위로 밀면서 시작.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맞아요?
손을 약간 모은다 생각하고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어, 어깨, 어깨 운동이네요, 어깨 운동.
오, 잘하네요. 예.
하고 나면은 이제 열심히 했다는 의미에서 한 모금 딱 해주면 되는 거지. 한 모금 하셔도 됩니다.
이거 저 선물이구나.
<laughs> 드셔도 됩니다. 시원하게. 여름엔 또 보리차거든. 다음 운동 한번 해볼까 그러면?
뭐예요? 또 있어요?
네, 더 있죠.
자, 손은 앞으로 나란히. 그렇지.
나란히
그리고 뒤에 있는 발은 뒤꿈치를 바짝 들고 다리를 뒤로 좀 멀리 주세요.
들고 멀리.
그렇지. 그리고 앞에 무릎은 잠깐 구부리고. 자, 그대로 뒤에 무릎 구부리면서 왼쪽으로 틉니다. 시작. 그렇죠. 다시 돌아오고. 일어날 때는 호흡을 후 뱉으면서 하나, 들이마시고 일어나면서 후, 둘. 생각보다 운동을 잘하네. 셋.
자세가 너무 좋다.
어.
유연성이 생각보다 있습니다. 아, 어쩐지 근육량이 보디빌더라고 했어 내가 진짜.
<laughs> 나 대회 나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다섯. <laughs> 이러다가 대회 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자, 세 번째 운동.
세 번째 운동. 세 번째 운동은 자, 수건은 우리 가정집에 다 있어요.
저 손이 떨려요.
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동그랗게 길게 말아줍니다. 말아준 상태에서 뒤로 넘길 거예요, 얘를.
어, 네.
이렇게. 그리고 밑에서 수건을 잡습니다. 이렇게. 자, 이거는 어디 운동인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팔 운동입니다. 팔뚝살. 팔뚝살. 그죠? 여러분들 뭐 무게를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하는 거 있죠, 그죠? 그 동작이랑 비슷한데 이렇게 음, 몸 뒤로 수건을 잡고 자, 팔을 폈다가 접었다가 해주는 거예요.
어, 팔뚝살 빼기 진짜 힘든데. 말도 안 돼.
내릴 때 힘주고 펼 때 힘주고 왔다 갔다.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부들부들 떨어?
네.
이게 이렇게 힘든 거예요? <laughs>
강도 조절은, 강도 조절은 스스로 하셔야 된다는 거. 자, 요거 왔다 갔다 한번 반복해 볼게요.
몇 번 하나요?
요거는 이제 삼두근 뒤쪽에 운동이 됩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열다섯 번. 음, 열다섯 번만 해볼게요.
열다섯 번. 아, 근데 어깨가 시원하다.
열. 그렇죠. 어, 어깨 이렇게 말린 분들 스트레칭 해주기에도 좋은 운동이에요.
어, 어, 괜찮다.
자, 셋, 넷. 팔 힘주면서 그렇지, 그만.
와,
오케이. 별로 안 힘들어 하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마지막 운동으로 한번 가볼까요, 우리?
땀이 나는데? 아, 마지막이에요?
네, 마지막 하나 더 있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 훈련은 하체 운동이에요. 우리 스쿼트 좀 식상하잖아요, 이제. 스쿼트 좀 식상하기 때문에 엉덩이 운동도 되고 우리 몸의 중심인 코어, 코어 훈련도 되는 그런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딱 펴고 오른발은 뒤로 빼고 왼쪽 무릎은 구부리고 구부리면 네.
구부려야 돼요? 얼마나 구부려야 돼요?
어, 중심을 잡을 수 있을 정도까지만 구부리시면 돼요. 너무 펴면 안 되고 어, 오른다리는 펴고 왼다리는 구부리고 시작.
여기다가
음, 캐틀벨은 발등으로 음, 발등 쪽으로 방향만 음, 끝까지 안 내려와도 돼.
발등으로.
그렇죠. 셋.
오, 잘하죠.
오, 잘하나. 유연하다.
어.
그렇죠. 셋.
호흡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 일어날 때 후.
아, 들이마시고.
다리를 쭉 펴서 든다는 느낌으로. 오, 잘한다. 마치 김연아를 보는 것 같은데요. 네 가지 운동을 했는데 네 가지 이 운동들은 사실상 몸의 라인과 이런 근육을 만들어주는 운동이라면은 지금 하나 또 해볼 거는 유산소성 운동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까 끝이라 했잖아요.
마지막 운동을 한번 가볼까요, 우리?
아, 마지막이에요?
네.
<laughs>
유, 아니, 그거는 근육 운동이 끝이고 <laughs> 이제부터는 유산소 운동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유산소.
근데 러닝머신만 타기에는 너무 지겨워요. 어, 그래서 맨몸으로 할 수 있는 운동.
후, 후, 그렇지. 무릎은 명치 방향으로 든다는 느낌. 둘, 그렇지. 무릎 좀 더 들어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생생한 라이브 현장. 거짓 없는.
자, 여러분. 아, 나 지금 너무 손이 떨려. 힘들게 힘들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제 여름 다가오니까 다들 다이어트 시작해보시고 또 건강을 위해서도 집에서 운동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게, 재미있게 미진다이스는 돌아올게요. 깐지님, 우리 같이 인사할까요? 안녕!
안녕.
<laughs> 어, 힘들어.
아, 잘 봤습니다.
아, 아니 지금 미진 씨의 마지막 멘트는 이게 일회성이라는 걸 굉장히 강조하시는 것 같은데, 어, 저희는 계속했으면 좋겠는데, 미진, 어,
네, 네. 그, 그, 그러면 안 되는데. 저는 오늘 너무 좋았거든요.
맞아요.
저, 저 솔직히 저랑 김인석 씨는 운동을 좋아하거든요.
너무 좋았고, 이건 백 퍼센트 한 번 보는 영상이 아니라 세
음.
계속.
번, 네 번, 다섯 번.
네, 맞아요.
왜냐면 틀면서 같이 운동을 하거든요. 보통 운동하시는 분들이 운동 영상이 좋은 점이 뭐냐면 반복 시청을 해요.
네. 네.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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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막 열 번씩, 스무 번씩. 왜냐면 운동할 때마다 그걸 켜놓고 하게 되니까.
맞아요. 저도, 저도 그랬거든요.
예.
맞아요.
너무 좋은 컨텐츠인데 지금 미진 씨는 <laughs> 한 번만 하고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겠다는 듯이 이렇게.
저는 솔직히 말해서 미진다이스TV, 아, 미진다이스, 미진다이스TV 이 컨텐츠 여태까지 본 것 중에 오늘이 가장 집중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미진 다이어트라고 할 뻔했죠. <laughs>
아, 저도 집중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오늘, 네. 음,
근데 저도 요즘에 확진자가 됐잖아요. 그래서 저도 조금 요즘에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거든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저는 이 콘텐츠 계속 갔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 좋아요 한번 올려볼게요. 자, 하나, 둘, 셋이 동시에요. 하나, 둘, 셋. 저 세 개 올려요. 아, 저 미진다이스 티비한테 세 개 준 거 처음인 것 같아요, 어쨌든.
저도 세 개 올렸어요.
어.
저 세 개 올렸어요.
예, 야, 여덟 개. 네네네. 아, 여덟 축하드립니다.
아,
자, 그러면 음성 댓글.
미진 언니, 저도 오늘 헬스장 등록하러 갑니다.
아, 이거 봐, 지금.
아, 맞아.
선한 영향력.
예, 예.
맞아요.
예.
이게 상대방이 뭔가를 하고 있는 걸 보면 나도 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예.
맞아요, 맞아.
생기기 때문에.
미진 씨, 살은 빠지고 구독자는 늘 겁니다.
아, 역시.